벌써 둘째 날이다. 내가 4등을 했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는다. 하, 그나저나 여기서 잘 적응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여기선 친구들이 너무 좋기 때문이다. 내 두 번째 날. 조용한 섬에서 일어나는 일은 뭐가 될까? 어떤 사람이 나에게 귀 기울여줄까? 진짜 궁금하다. 하, 출발하자. 아, 사람들이 아주 많다. 많이 떨린다. 하, 빨리 내 방 가서 쉬어야겠다. 룸메이트라도 한 명 있으면 좋겠다. 근데 일어났으니까 아침은 해먹어야겠다. 빨리 아침을 해먹자. 아, 정말. 사람들은 대체 뭐라고 지내는지 모르겠다. 오늘은 정말 바베큐 파티를 하고 싶다. 이렇게 좋은 자리를 사람들은 모르고. 아, 정말 너무 좋다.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여기서 오래오래 살고 싶기는 하다. 하지만 레벨이 정해진다는 건 대체 뭔 뜻일까? 아참! 알바 첫 번째 날이지? 또 까먹었다, 또 까먹었어. 어머, 어떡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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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바. 알바 빨리 하자. 안녕하세요. 여기 꼭 오세요. 알바. 어? 안녕하세요. 뭐 사러 오셨어요? 주인장님이신가? 안녕하세요. 뭐 사러 오셨어요? 저에게 얘기해주세요. 어머, 주인장님이신가? 안녕하세요, 주인장님. 감사합니다. 알바 허락해주셔서. <laughs> 그럼 잠깐 여객선 알바 좀 하고 올게요. 응? 아니네. 그냥 있어야겠다. 손님 왜요? 이거요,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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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옷 갈아입고 오란 말씀이죠? 알았어요. 옷 갈아입고 올게요. 르르르.
다 갈아입었다. 오늘은 예쁘게 깜찍깜찍한 후드티로 장식. <laughs> 아우, 정말 이 지긋지긋한 문. 저 장난감들 때문에 못 나가겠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네, 알바 갈게요. <laughs> 죄송해요. 오늘은 어떤 사람들이 날 귀 기울여줄까? 빨리 파티 알바하고. 어머, 저기 내 자리인데? 주인님이신가 저분이? 그럼 아까 그 사람은 누구였지? 오, 헷갈려. 여기, 여보세요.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요? 저 여기 어떻게 들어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저 끔찍한 걸 봤어요. 아, 핀 줄 알았네. 아, 깜짝이야. 여기 불가사리도 사는구나. 빨리 여기요. 저 누구 좀 도와주세요. 여기요. 저 좀 도와주세요. 안 되겠다. 여기선 아래로 수영을 해서 가자. 정말 여긴 대체 미지다. 여기는 현실 세계도 아닌 곳이기 때문이다. 벌써 저녁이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40분이다. 저 사람 둘은 베푼가 보다. 나도 같이 있고 싶다. 아, 안녕하세요. <coughs> 혹시 <coughs> 같이 죄송해요. 제가 너무 <coughs> 있을 수 있을까요? 어머, 예뻐요. 아, 그러게요. 전 돈도 없어요. 빨리 알바나 해야겠어요. 아, 두 분끼리 얘기하시고 계셨던 거구나. 아, 죄송해요. 정말 제가 끼어들어서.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야? 예. 전 당신이 좋아요. 짠.
당신도 마음에 들어. 짠짜란. 그게요, 저랑 친하게 지내주세요. 왜 자꾸 저를 멀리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 아직 주인장님이 누군지도 모르겠어요, 알바. 아, 아까 전에 알바하던 사람은 누구일까? 새로운 알바인가? 아니야, 알바는 나밖에 없다고 했어. 아, 빨리 바다 수영이나 하자. 정말 여긴 미지의 세계다. 하, 정말 여긴 미지의 세계였다.